음, 여러분, 어, 색소폰 연습을 할 때 좋은 자세는 어떤 자세고 나쁜 자세는 어떤 자세라고 생각하세요? 제가 생각할 때는 몸에 힘을 빼고 연주를 하는 게 가장 좋은 자세예요. 뭐 다리를 어느 정도 벌리고 뭐 어떤 각도로 잡고 이런 거는 그런 거보다 색소폰도 어차피 악기고 우리가 음악을 연주하는 거기 때문에 음악을 탈 수 있고 음악 안에서 우리가 즐거, 즐거울 수 있고 그럴 수 있으면 어, 그게 가장 좋은 자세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런데 안 좋은 자세는 분명히 있어요, 여러분. 어, 아직도 우리는 지금 마우스피스와 내 입, 호흡, 내 입과의 간격을 아직도 정확하게 어, 몰라서 바로 들어와야 되는데 끈을 너무 길게 한 상태에서 엄지손가락으로 색소폰을 다 이렇게 들고 이렇게 몸에 힘이 들어가서 뭐 손으로 색소폰을 지탱을 하는 거는 좋은 자세가 아니에요. 그리고 어, 특히 여성분들이 그런 분들이 많으시고 어, 임산부나 노약자들도 뭐 그런 분들이 많으신데 색소폰 너무 무거우셔가지고 더러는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의자가 있잖아요. 이게 의자가 있으면 이런 데 이렇게 올려놓으시고 이렇게 이렇게 힘드시다고 이거 이렇게 올려놓으시고 이렇게 어정쩡한 자세로 이렇게 연습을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 근데 제가 생각할 때 그거는 정말 어, 큰일 나요. <laughs> 정말로. 왜냐하면은 그렇게 연주하는 연주자는 아무도 없잖아요. 나중에 이제 정 한 곡 연주하는데 온몸에 막 힘들어가고 담 걸리고 막 침 맞고 그런 상황들이 막 생기거든요. 그러니까는 어, 몸에 힘을 빼고 잠깐 쉬었다가 휴식 시간 충분히 쉬고 다시 연습을 하더라도 이런 방법은 절대 좋지 않아요. 특히 뭐 여러분 제가 이렇게 의자에 앉으셔가지고 여러분 너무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앉으셔서 의자에다가 색소폰 이렇게 올려놓으시고요. 이렇게 연습하시는 <laughs> 분들도 계세요. 이렇게 이렇게 연습하시는 분이요. 그런 분들은 우선 여러분 입 모양이 우선 이 색소폰의 힘과 이 무게와 그 다음에 마우스피스가 갖고 있는 이 부분에 내가 입을, 입에 줘야 되는 힘에 대해서 빨리 캐치하지 못해요. 이 아이를 내가 들고 이 입 모양도 어느 위치에서 들어가고 어떻게 입 모양의 앙부슈아를 잡았을 때 소리가 제일 예쁘게 나는지를 잡기 위해서는 저, 적어도 여러분 우리가 색소폰을 들고 연습할 때 얘가 몇, 어느 정도 무게인지 얘가 상태가 어떤지는 딱 들었을 때 알아야지 친하다고 할 수 있잖아요. 계속 그렇게 올려놓고 연습하는 건 좋지 않거든요. 앉아서 연습한다고 하실 때도 나쁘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. 앉아서 연습을 하실 때 색소폰이 갖고 있는 이 아이의 각도가 있잖아요, 여러분. 이렇게 약간 옆으로 해서 우리가 가, 여태까지 연습했던 그 각도에서 많이 내가 얘를 무리해서 막 돌리거나 그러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입에 들어올 수 있는 각도로 연주하시는 건 앉아서 연주하셔도 괜찮아요. 그렇지만 이제 막 이렇게 다리 이렇게 올려놓으시거나 무리해서 이 아이의 중량을 줄여서 그렇게 연습하시는 거는 좋지 않거든요. 여러분 충분히 쉬면서 하세요. 연주를 한다는 건 우리가 지치면 즐겁게 연주하, 연주하거나 즐길 수 없어요. 그러니까 충분히 쉬시면서 어, 또 막 하고 싶을 때 그럴 때는 또 열심히 하셨다가 또 잠깐 쉬셨다가 그렇게 색소폰과 친해지면서 입 모양도 서로 알아가고 이 아이의 무게도 서로 알아가고 그리고 거울을 보고 연습하면서 내가 어떻게 연주를 할 때, 아, 사람들이 날 볼 때 이렇게 연주하는 게 진짜 예쁘구나, 내가 입 모양 이렇게 할 때 예쁘구나, 이런 것들을 잘 찾아가셔야 돼요. 그런 연습 방법들을 나에 대한 연습 방법이기도 하지만 내 색소폰과 나와 함께 했을 때 이런 모습들을 만들어가는 거, 거잖아요. 그런 것들을 충분히 어, 공부하시고 보시고 찾아 나가시고 그러셨으면 좋겠어요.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